특별한 재난이 발생하지 않는 한 이번 전시된 작품들은 우리보다 오래 남을 것이고,
같은 사람이 이해하기엔 아주 좋네요.
왜 저한테 존댓말 하세요?
그냥 뭔가 이게 어쩌면은 유튜브로 나갈지도 모른다는 압박감이 있어요.
대구 미술의 정체를 밝히는 전시. 대구는 전쟁 중에도 거주민은 안전하고 피난민과 해외 원조가 넘쳐나던 도시였고요. 부산 유원지가 바로 딱 보이다니. 안녕하세요, 김재희입니다. 대구미술관 때와 땅 전시 다녀왔어요. 전시 예약 시간보다 3시간 정도 일찍 대구에서 도착해서 전철을 타고 가려는데 다음 정거장에 동촌유원지라는 팻말을 보고 점심도 먹을 겸 동촌유원지에서 내렸어요. 이중섭 작품에 동촌유원지가 있어요. 어디인가 장소가 궁금했었는데 동촌유원지가 바로 딱 보이다니. 동촌유원지에 가기로 하고 갔습니다. 커다란 메탈 세콰이어가 우리를 반겼고요. 그곳에 카카오 자전거도 있어서 타고 놀았어요. 점심은 카페에서 차와 함께 먹었고요. 이중섭이 그린 부분은 어디인가 하고 잠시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서울에서 가져온 20점과 대구에서 제작한 10점을 합해서 이중섭이 경복여관 근처에 위치한 대구 미국 공보원 화랑에서 전시를 열었거든요. 1955년에. 이곳에서 은지화를 그렸고 시인 구상의 시집 초토의 시 표지화도 그렸습니다. 이번 전시 도록에 있는 동촌유원지에 관한 글을 읽어드릴게요. 이중섭은 동촌유원지에서 얼굴이 붉어지도록 한 장 걸친 채 아마도 그를 방문한 조카였을 젊은 군인의 팔을 이끈다. 화면 좌측 하단에는 비 따위는 상관없다는 듯 아무렇지도 않게 걸어가는 검정개가 있다. 이중섭은 바로 위에 지읒, 우, 이응, 시옷, 어, 비읍이라 사인하였다. 밝은 빛 모래장 위를 유유히 걸어가는 비맞은 강아지 꼴에 자신을 은유한 것이라고 때와 땅 전시도록 조은정님의 글이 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오른쪽 하단 제복을 입은 사람, 손을 잡고 있는 인물이 이중섭 같아요. 이 전시가 좋다는 이야기를 여기저기에서 들었어요. 특히 미술사가 최열님의 이번 전시 때와 땅 관련 유튜브 영상 강의를 시청하던 중 이곳에서 이쾌대 이인성 특별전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꼭 관람해야지 하고 결심했었어요. 최열님의 책을 제가 참 좋아했습니다. 제가 책 처음 가는 미술관 유혹하는 한국미술가들을 쓸 때에 근대미술가 자료들을 참 필요로 했는데요. 그때 최열님의 책이 아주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중섭 편전을 출간하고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에서 이중섭 관련 강의할 때 아마 2015년 6년도쯤 됐을 것 같아요. 제가 읽었던 책을 들고 가서 사인도 받았습니다. 그 후 제 책을 발간할 때 추천글을 써달라는 이메일을 드렸는데 격려글과 함께 추천글도 보내주셔서 최열님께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미술관 해설사인 도슨트의 목소리를 듣는다는 것은 작품의 깊이와 넓이를 더해주는 즐거움이 있다. 이 책은 도슨트인 저자의 생생한 목소리로 쉽고 부담없이 미술 작가와 작품을 만나는 놀라움을 선물한다. 게다가 서양미술에만 열광했던 우리에게도 이토록 눈부신 작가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준다. 더욱 특별한 것은 도슨트의 은밀한 세계를 드러내준다는 사실이다. 라고 써주셨어요. 그런데 차일피일 미루다 보니 전시 마지막 날 바로 전날에 왔네요. 특별한 재난이 발생하지 않는 한 이번 전시된 작품들은 우리보다 오래 남을 것이고 주제를 달리해서 반복적으로 전시될 작품들이어서 전시도 끝났지만 영상을 만들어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번 전시에선 1920년대부터 50년대의 작품들이 다 조망이 되어 있습니다. 대구가 우리나라 현대미술에서 아주 중요한 곳인데요. 대구는 전쟁 중에도 거주민은 안전하고 피난민과 해외 원조가 넘쳐나던 도시였고요. 부산과 더불어 대구는 전국의 많은 예술가들이 몰려와서 예술적 욕구들이 발산되는 장소였습니다. 낙동강 방어선을 고수한 결과로 전쟁 중에도 피해를 입지 않고 어느 곳보다 빠르게 일상이 회복될 수 있었거든요. 화가 이중섭도 1955년 서울 미도파 화랑에서 전시를 하고 대구로 내려가서 대구의 미국 공보관에서 전시를 했었어요. 서울에서의 전시에서 리플렛은 김환기가 디자인하고 화평은 김환기, 김광균이 써주었는데 대구에서 전시를 할 때에는 화가 정정신님이 써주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 전시에 혹시 그 리플렛 원본을 볼 수 있을까 하고 기대도 해봅니다. 이번 전시의 제목은 때와 땅인데요. 시간과 공간을 표현한 것이죠. 1920년에서 50년 사이의 시간, 대구라는 땅에서 벌어진 미술 활동들을 볼 수 있는 전시입니다. 저는 이번 전시 제목에서 백남준 작가가 떠올랐어요. 이분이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개인전을 국립현대미술관에서 하셨는데 그때 전시 제목이 비디오 때 비디오 땅이었거든요. 대구 미술의 정체를 밝히는 전시로 미술관 1층 전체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입구 통로의 연대표가 길게 벽을 이루고 서 있고요. 저는 이쾌대의 월북과 이중섭의 전시 관련 연표를 관심 있게 읽었습니다. 전시장으로 들어가서 먼저 이쾌대 이인성 특별전에 들어갔어요. 커다란 직사각형 공간의 반은 이쾌대의 작품, 다른 반의 공간에는 이인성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이쾌대와 이인성은 동갑이에요. 1913년에 태어났고요. 같은 때와 땅에서 태어났지만 두 분의 삶은 시작부터 너무 달랐어요. 친분이 있다는 글을 저는 아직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쾌대는 삼만석 집안의 막내 아들로 태어나 보통학교 졸업 후에 서울로 옮겨서 휘문고등학교에 다녔고요. 졸업 후에 일본 동경 제국미술학교에 다녔어요.
이인성은 어려운 가정에서 태어나 보통학교 졸업 후에 대구 유지 서동진이 경영하는 대구미술사에 일하면서 17살에 처음으로 참가한 조선미술전람회에 입선을 하고 매년 조선미술전람회에 참여했고 승승장구했습니다. 천재성을 인정받아 일본인 교장과 대구 지역 유지의 후원으로 1931년 일본 태평양 미술학교에 유학갑니다. 이인성은 향토색을 추구한 작가인데요. 작품들 속의 인물들에서 당시 일본 제국에 속한 식민지 조선인으로서의 순박하고 원시적인 이미지가 특징적입니다. 저는 이분의 작품 중에서 카이유를 아주 좋아합니다. 이쾌대도 휘문고등학교 재학 시절인 1932년에 조선미술전람회에 입선을 해요. 그 후 이쾌대는 선전에 작품을 출품하지 않습니다. 제가 최열님의 유튜브 영상을 봤다고 했잖아요. 그 영상의 제목이 대구미술관 대구근대미술인물열전 이여성입니다. 이 영상의 제목은 이여성의 삶과 예술, 별과 같은 이여성의 삶이었습니다. 이여성은 일제강점기에 문학미술 사회를 위한 활동 모든 면에서 뛰어난 르네상스적인 지식인의 대명사인데요. 이분의 본명은 이건명이고요. 여성은 별과 같이라는 뜻의 호입니다. 제가 공부한 데까지로 이여성은 이생을 별과 같이 살다가 가신 분으로 판단이 돼요. 여운형의 오른팔로 활동을 하다가 해방공간에 북으로 갑니다.
전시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전시에 아주 다양한 작품들이 있어가지고 인상 깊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쾌대 그 유원지 그림은 왜 없어요?
이쾌대가 아니고 이중섭입니다.
아, 오케이.
어디 있지 않을까요? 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분은 대구분은 아니니까, 이중섭은.
왜 저한테 존댓말 하세요?
그냥 뭔가 이게 어쩌면은 유튜브로 나갈지도 모른다는 압박감이 있어요. 대담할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 김용준이 대구 사람인 건 지금 처음 알았고, 그다음에 요즘에는 전부 관계망으로 그려주니까 훨씬 더 전시가 재미있어요. 국립현대미술관 유실문화가 만났을 때도 다 그물망처럼 연결되어 있는 게 나왔고, 그랬는데 여기서도 지금 대구에서 그러니까 대구 근대미술계에서 중요한 사람들이 다 그물망처럼 연결되어 있는 걸로 나와가지고 나 같은 사람이 이해하기에는 아주 좋네요.
이중섭의 대구 전시 리플렛은 보지 못했습니다. 아마 유실되었나 보아요. 이 때와 땅 전시는 대구미술관 개관 10주년 전시로서 5개 섹션으로 되어 있고요. 대구의 근대미술을 조망합니다. 대구미술이 현대로 나아가는 데 잠재된 동력을 1950년대 미술을 통해 보여주고자 했다고 하네요. 이중섭 화가의 소개로, 돌아가신 분의 소개라고 하니까 어색한 감이 있네요. 그래도 소개 맞죠? 그렇게 가보게 된 아름다운 메탈색 하이어가 있는 동촌유원지가 이중섭의 동촌유원지 그림과 오버랩된 경험이 소중한 대구미술관 방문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오늘 대구 출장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세요.
결국 이쾌대하고 이인성 보러 왔는데 작품 보러 왔는데 잘 보고 갑니다. 딸 덕분에 편하게 왔다 갑니다. 고마워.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해주세요.
구독자님들은 저한테 아직 관심 없어요. <laughs>